안녕하십니까. 식품위해평가과 황명실 연구관입니다. 식약처는 최근 체내 중금속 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조사하였는데 그 결과 식품을 통한 노출 이외에도 음주, 흡연하는 생활습관이 체내 중금속 농도를 높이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우리나라 성인 중 음주하는 사람이 음주를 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 체내 중금속 농도가 납 오십사 퍼센트, 카드뮴 십일 퍼센트, 수은 팔십구 퍼센트나 높게 조사되었습니다. 그 이유는 과도한 음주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기 어려워 영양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해 영양 성분이 흡수되어야 할 자리에 중금속이 대신 흡수되어 체내 중금속 농도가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. 흡연하는 습관도 흡연자가 비흡연자에 비해 체내 농도가 납 삼십 퍼센트, 카드뮴 이십삼 퍼센트, 수은 사십삼 퍼센트로 높게 조사되었습니다. 특히 남자의 경우 음주와 흡연을 동시에 하는 집단이 비음주, 비흡연 집단에 비해 체내 중금속 농도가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. 체내 중금속 농도를 낮추려면 칼슘, 철분 등 영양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해 주시고 금주, 금연 등의 생활습관 개선을 권장합니다. 식약처는 앞으로도 중금속 체내 노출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